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는 영 점 이칠 퍼센트 하락 마감, 코스닥은 영 점 삼팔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시장 수급에 들여다보면은 전체적인 순매매 규모는 얼마 안됩니다. 그런 가운데 기관들만 이렇게 순매수를 조금 했고, 그리고 코스닥에서는 개인들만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 미국에서 구일하고 십일 이렇게 기준금리 결정이 있습니다. 시장에서 큰돈 굴리는 세력들 입장에서는 이런 빅 이벤트를 놔두고서 큰 돈을 갖다가 움직이기 좀 부담스럽겠죠. 또 세력들 입장에서는 요거 지켜보고 금리가 어떻게 되는지, 또 그리고 파월 연준 의장이 나와서 앞으로 뭐 통화정책을 어떻게 이끌어 나갈 거다, 경기를 어떻게 전망하고 있다, 이런 거 좀 들어보고 난 다음에 투자 계획을 잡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큰 돈 굴리는 세력들이 뭐 입장이 그래 놓여 가지고 있고, 또 연말이 되어서 좀 팔아가지고 현금을 좀 챙겨야 보너스도 받고 하겠죠. 이런저런 이유로 인해서 큰 돈 굴리는 세력들이 막 어떤 방향성을 잡고서 나를 뭐 따라라 이렇게 하기가 곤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그냥 지켜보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가운데서도 시가총액이 얼마 되지 않는 종목들은 첫 번째로 시가총액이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호가창에서 세력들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한 번에 많은 물량을 매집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매집을 좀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또 뭐 시가총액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한 번에 큰 돈을 갖다 투입하기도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나누어서 또 천천히 가야 되는 것도 있고, 뭐 세력들 움직이는 돈에 비해서 얼마 안 되니까 계속 집행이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같은 경우는 뭐 그동안 오르지 않은 측면도 생각도 좀 해보고, 또 세력들이 이런 상황 고려해 볼 때 뭐 중소형주는 뭐 괜찮은 종목이 있다 그러면은 충분히 따라가 볼 만하지요. 그런데 이 중소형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되는 게 대형주에 비해서 여러모로 좀 불리합니다. 일단은 재무적으로 좀 살펴봐야 될 것이 많다 이 이야기예요. 왜 불리하냐면은 우리나라의 어떤 중소형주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정리 좀 해보면은 이게 대기업입니다. 대기업이 하청을 주죠. 어, 이렇게 막 이렇게 하청을 줘서 어, 이거 만들어서 납품해라, 저거 만들어서 납품해라, 뭐 이렇게 납품을 합니다. 그럼 뭐 여기서 또 일 차 벤더, 이 차 벤더, 삼 차 벤더라 해가지고 또 이렇게 또 나눠지고, 그러니까 어떤 여러 가지 어떤 제품들이 만들어지는 최종 종착지가 이 대기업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조립을 해서 이렇게 수출을 쭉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일 차 벤더, 이 차 벤더, 삼 차 벤더 이 중소기업들, 우리가 요 중소형주 이런 기업들 이 대기업에 납품을 할 때 음, 그렇잖아요. 뭐 납품 단가를 결정을 할 때 그냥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르고 이렇게 결정 안 합니다. 그러니까 뭐 시간을 좀 두고서 뭐 기간을 정하죠. 뭐 육 개월이면 육 개월, 아니면 일 년마다 한 번씩 재계약이 된다 그러면은 일 년마다 한 번씩 뭐 납품 단가를 정하는 그런 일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때 이 대기업하고 좀 다른 게, 대기업에 납품하는 어떤 단가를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일 년에 한 번씩 정한다 그러면은 이 중소기업들, 이런, 이런 중소기업들, 일 차 벤더, 이 차 벤더 이런 기업들은 어떻게든 뭘 만들어서 납품을 하는 거죠, 대기업에. 그러니까 뭐 기업들도 국내에서 뭐 다 조달이 되면 괜찮은데 우리나라가 뭐 자원이 그렇게 풍부하지 않지 않습니까? 어떻게든 뭐 직접 수입을 하든 아니면은 다른 기업에서 수입했던 어떤 것을 가지고 와서 조립을 여기서 만들어서 가공을 해가지고 올려보내든 어떻게든 이 수입 물가에 영향을 받는다고요. 근데 지금 우리 그 대외적으로 보면 통과하는 그 환율이 지금 높다 아닙니까? 계속 높아진단 말이에요. 그럼 정리해보면 이런 거죠. 어, 일월 일일에 계약을 해서 우리가 요 정도로 어, 납품을 정하겠다 했을 때는 어, 요 정도 하면은 내가 어느 정도 이익을 남기겠다 이런 계산이 있을 거 아닙니까? 중소기업 입장, 입장에서는. 근데 그대로 가면 괜찮은데 환율이 그때 요때 할 때보다 이렇게 지금 높아지면 어떻게 문제가 생겨요? 당연히 납품하는 입장에서 원가 부담이 생기고 경우에 따라서는 대기업한테 손해보고 어, 납품을 해야 되는 문제가 생긴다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근데 대기업 입장에서는 만약에 뭐 저것도 사정이 좀 좋아서 아니면 좀 사람이 좋아가지고 회장님이 좋았다 이 말이에요. 좋아서 아니면 좀 정치권의 눈치를 좀 봐야 되는 상황이다. 뭐 그렇다 그러면은 내가 손해보니까 음, 원래 계약서상으로는 올해 이대로 납품해야 되는데 요거 좀 납품 단가를 조정해 줄게. 이러면 참 베스트인데 꼭 그렇게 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안 그래요? 그러니까 이 지금 환율의 영향을 대기업보다는 이 중소기업들은 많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얘들이 지금 환율이 계속 높아지고 지금 이 년 전만 하더라도 한국 돈이 많이 풀려가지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얘들이 지금 수익성이 좋지 않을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리하면은 이런저런 이유를 지금 배경을 설명해 드린 거고, 정리하면은 중소형주를 우리가 바라보고 내가 매수를 좀 생각해 본다고 했을 때는 어, 재무 상태를 꼭 살펴봐야 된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뭐 다 살펴보기 힘들면 적어도 현금 흐름 정도는 꼭 살펴봐야 된다. 그 현금 흐름에서 다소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꼭 한번 그 내용을 갖다가 짚어보는 게 좋다. 일단 이렇게 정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래도 중소형주 세력들이 공통으로 매집한 게 있으니까 몇 개 한번 들여다보도록 합시다.
일단 비지에프는 세력들이 이때부터 들어왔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들어와 있죠. 그래서 안 나가고 있어요. 중소형주니까 재무 상태 <laughs> 살펴봐야 되겠죠. 그래서 괜찮다, 내가 감당할 수 있다 그러면은 상승 추세 평범한 구간에서 한방 땡겨도 되는 위치입니다. 싸잖아요. 근데 항상 사람이 그렇거든. 막 이렇게 올라가면은, 막 올라가면은 남들이 또 이거 사서 돈 벌었다. 그러니까 요즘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거 올라가면 막 더 사고 싶어서 안달이 나는데, 이 떨어져 있는 거 이런 것들은 별로, 별로 남이 먹다 버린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관심이 안 가. 근데 남이 먹다 버린 것 같은 이런 게 싼 겁니다. 남들이 다 좋다는 거는 싼 게 아닙니다. 자, 휴켐스 같은 경우도 지금 이렇게 돈이 들어와 있고요. 괜찮습니다. 이것도 뭐 긍정적, 오늘 사실 이거 매수를 한번 해봐도 되는 그런 상황이었네요. 이것도 긍정적으로 검토해 볼 만합니다. 어, 모토넷 같은 경우는 지금 요거 요렇게 어제도 봤죠. 어제 봤죠. 요거 차익 실현해야 됩니다. 수익매매로 들어간 거 차익 실현해야 되고, 지금 뭐 신규 매매 이런 건 전혀 고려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냥 차익 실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한번 또 뭐 이쪽 뭐 계속 들고 있다 그러면은 수익매매 신호 날 때 그때 한번 생각을 해 봐야 되겠죠. 부광약품도 요즘 이 제약주들 좀 올라옵니다. 미국 쪽에 이쪽으로 돈이 좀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도 좀 살펴봐야 됩니다. 제약주들도 그동안 많이 헤맸고요. 지금 싼 종목들 많이 있기 때문에 검토를 좀 해봐야 돼요. 이것도 긍정적으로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아, 삼진제약도 또 왔죠. 수익매매 신호 떴습니다. 이것도 한번 추세 잡혀서 한 번, 두 번, 세 번, 이제 또 이렇게 수익매매 또 떴어요. 이번에 먹을지 안 먹을지 모르겠지만은 하나 짝 잡아놓고 끝까지 우리 물 수 있는 종목들이 좀 있습니다. 신규는 좀 그래도요. 요거 수익매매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네. 서연도 지금 돈이 들어와 있습니다. 아, 세력들이 이렇게 들어와 있고, 또 그리고 수익매매 신호가 나서 들고 있다 그러면은 한번 뭐 차익 실현도 조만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신규로 접근은 뭐 뭘 봐서 들어가야 돼요. 어중간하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신규는 집어치우고 그냥 들고 있다 그러면은 뭐 차익 실현 요렇게 한번 정도 생각해 봐야 되고, 내게 아니면 들고 있지 않으면 그냥 안 보는 겁니다. 어, 스카이라이프는 이렇게 턴해서 세력들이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수익매매 얼마 전에 이렇게 차익 실현을 했고, 이거는 요때 샀으면 좀 신규 매매도 오래 들고 있어도 될 것 같네. 일단 요 종목 뭐 중소 작은 기업들 재무상태 좀 살펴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도 궁금해서 살펴보러 가면은 어째 해야 되노 또 궁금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 종목 하나만 요래야 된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것도 제가 한번 뽑아봤는데 일단 관련해서 뉴스가 됩니다. 요거 전에 제가 화면을 잘못 옮겼는데 요걸 먼저 보여줘야 되겠죠. 자, 봅시다. 같이 연관해서 봐야 된다 이 말입니다. 일단 먼저 이걸 먼저 봐야 돼요. 돈으로부터 봐야 돼요. 일단 이거 보면은 이렇습니다. 매출액은 그만그만하다. 그죠? 올해도 경우 딱 봤을 때 어, 지난번보다 좀 작을 것 같기도 한데 뭐 거의 평타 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좀 특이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 스카이라이프에서 특이한 점이 바로 요겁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영업이익도 잘 나왔거든요. 근데 이천이십삼 년 돼가지고 영업이익도 잘 안 나오고 뭐 안 좋아. 뭔가 이게 안 좋아졌어. 그죠? 그래서 저런 일이 뭔가 이상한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저기. 그래서 음, 현금 흐름 요걸 우리가 집중적으로 봐야 되는데 보면은 일단은 뭐 영업활동으로 현금 흐름 쭉 창출은 되긴 돼. 되긴 되는데 이천이십삼 년하고 이천이십사 년에 뭔가 이 재무적 투자를 많이 했거든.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회사에 남는 돈도 없고 이상하게 되는 거였어요. 결론적으로 이게 뭐였냐 이거예요. 그렇죠? 요걸 한번 의문점 해석을 해봐야 되고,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는 딱 보니까 음, 지금 분기별로 쭉 해놓은 거 봤을 때 뭔가 수익 낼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니까 올해는 잘하면은 이게 지금 올해는 잘하면은 흑자 전환이 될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제일 우리가 뭐 사람들 찾는 게 어, 적자 내다가 흑자 전환할 때 주가가 많이 오른다 해서 흑자 전환 기업들 많이 찾는다 아닙니까? 그런 적자 내다가 흑자 내는 쪽으로 한번 테마가 잡힐 수도 있다. 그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것 때문에 돈이 들어온 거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의문점을 흑자, 요거는 이제 투자의 관점으로서 아, 괜찮다 하나 잡았으니까 요걸 해결하면 되겠지. 이게 뭐냐? 왜 설비 투자가 되면 안 하냐? 요거만 해결하면 되겠죠. 그걸 이제 검색해서 찾아보게 되는 게지. 요즘 인공지능이 좋아가지고 참 좋다. 대충 해도 뭐 이런 거 이야기를 해주고 관련해서 뉴스도 이런 거 막 뽑아준다 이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사업 성장도 하고 뭐 비용 절감까지 하니까 어떻게 영업이익이 참 좋았다 이렇게 띄워주고 있는 그런 그림입니다. 그래서 실적 개선이 왜 됐나 보니까 어쨌든 비용이 좀 절약이 되었고 요런 거 됐는데 딱 눈에 딱 띄는 게 이겁니다. 이거. 이게 잘 나오지 않는 겁니다. 요거 두 개는 자주 나오는 건데 이게 잘 안 나와요. 딱 의심이 되죠. 자회사 컨텐츠 상각비 감소. 보통 재무적으로 할 때 이게 재무 어떤 비용을 갖다가 삼각한 거다. 이걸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사를 좀 보니까 이런 내용이 있더라. 보니까 요거네, 요거. 쭉 보니 바로 이겁니다. 어, 요게 감소했다. 그 다음 이걸 갖다가 설비 투자해가지고 무형자산 감가상각을 했는데 여기 이제 감소해가지고 영업이익이 증가하고 있다. 그래서 흑자 전환하고 있다. 대충 이러 보면 되겠죠. 그럼 뭐야? 이거 보면은 갈 것 같네. 갈 것 같다 이 말이야. 왜 갈 것 같나? 스카이라이프에 뭐 이건 시가총액이 큰 종목이 아니라서 뭐 그렇겠지만은 어쨌든 세력들도 뭐 나름 들어와 있지 않겠어요. 이게 지금 오랜 기간 주가 하락을 했으면 뭐 개인이 들어왔던 뭐 슈퍼개미가 들어왔던 누가 들어왔던 물렸을 거 아닙니까? 그럼 이런 흑자 전환이라는 어떤 좋은 어떤 기회가 있는데 이걸 가지고 뭐 물린 어떤 평균 단가가 이 정도라면 적어도 이 정도는 땡겨 올릴 뿌야 수익 내고 나갈 거 아닌가 봐요. 딱 느낌이 딱 오죠? 누군지 몰라도 좀 더 조사해보면 있겠지. 이런 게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공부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 이게 스카이라이프에 물린 세력이 있는데 이 회사가 그동안 무형자산을 감가상각한다고 재무적인 상황이 재무제표가 좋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 매출은 그대로였는데 어떤 재무적인 문제가 있었다 이 말입니다. 근데 이제 그게 대충 정리가 되니까 재무적으로 다시 어, 흑자 전환이 될 것 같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 좋은 호재를 가지고서 이 물린 세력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뽕을 뽑아 모아야 되겠지. 아니면은 이번에 적자 탈출을 그, 이 탈출해야 되겠지. 수익 내고 나와야 되겠지. 딱 그런 상황이 딱 이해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때 총을 쐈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때 내가 영문도 모르고 쐈다가 들고 있는 거고 운이 좋았던 거고. 그럼 지금 내가 알았다 이 말이지. 그럼 이런 상황을 다 이해했다 이 말이야. 그러면 이 세력들이 누가 들어왔나 평균 매수 단가 이런 거 좀 검토를 좀 해봐야 될 거고, 딱 보고 승산이 있다 그러면은 샵 땡겨 보는 게지. 예, 총을 한번 빵 쏘고 내 포트폴리오에 스카이라이프를 편입하는 거다. 대충 이런 전략입니다. 이렇게 투자하면은 주식 투자가 엄청나게 재밌습니다. 남 눈치 볼 이유도 없고요. 네가 간다 했지 뭐 그런 거 볼 것도 없습니다. 사기당할 일도 없습니다. 뭐 어디 뭐 카톡 같은 데 가입해라 그래가지고 얼마 좀 알려줄게, 종목을 뽑아줄게 이런 거 사기당할 일도 없습니다. 지 실력으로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제가 이제 우리 집 애들한테도 저도 마찬가지도 마찬가지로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게 어떤 거냐면은 대학 다닐 때도 그랬고 평생을 제가 그래 살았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아마 그래 생각하신 분들 계셨을 거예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회사에 내가 취직을 해서 조직의 일원이 됩니다. 그러면 나는 개뿔도 없는 놈이야. 개뿔도 없는 놈인데 어떤 삼성이라는 그룹의 어떤 조직에 내가 들어가 있다. 그럼 내 삼성그룹 지난 선배들이 해왔던 수많은 어떤 노하우가 있을 거잖아요. 돈도 많고. 그걸 갖다가 내가 좀 등에 업는 거지. 그래서 별로 뭐 놀아도 다른 놈이 해가지고 내가 월급 받을 수 있고 아니면 내가 좀 잘해가 받을 수도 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런 이점이 있단 말이지. 가만히 있어도 월급도 주고.
더하면 더 줄 수도 있고. 근데 내가 평생을 이뤄서 뭔가를 특허도 많이 내고 많은 노력을 한 게 나의 자산이 되느냐, 삼성그룹의 자산이 되느냐. 그래서 퇴직할 때 나오면은 삼성에서 야, 니가 만들었으니까 가져가라. 던져줍니까? 네 휴대폰 많이 만들었으니까 이 특허 니 가져가라. 주냐고? 안 주지. 그건 대금 좀 주고 돈 주고 채워보지. 그럼 나왔을 때 어느 날 공허한, 이제 요즘 뭐 서울 자가에 사는 무슨 부장 이야기 막 나오던데 공허한 상태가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평생을 몸 바쳐서 무언가를 많이 만들어냈는데 남는 건 돈 밖에 한 개도 없다 이 말이에요. 돈 빼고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것도 많이 주면 다행이고 삼성 같은 대기업 가서 많이 받으면 또 다행인데 그 만약 작은 기업들 들어가서 받지도 못하면 아무것도 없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런 배경은 없었단 말이지. 없지만 그냥 내 혼자 뭘 한다. 내 혼자 뭘 한다. 내 혼자 자영업을 하든 아니면 일 인 기업을 하든 내 혼자 뭘 한다 면 개뿔도 없고 조직도 없고 하니까 누가 나를 알아봐 주지도 않겠지. 삼성그룹의 명함 내밀면 다닌다 명함 내밀면 사람들이 쳐다보겠지. 그러니까 내 회사 명함 내밀면은 저 예를 들어서 난 사장이지만은 삼성그룹의 대리가 와가지고 어이 김 사장 뭐 이 사장 이렇게 부를 수도 있다고. 급이 다른데 이 새끼가 대리가 사장한테 그 뭐 불러도 아 예 하고 가야지. 야, 급이 달라서 그런 거야. 근데 출발이 다르면 급이 다를 수가 있지. 근데 얘하고 얘하고 다른 점이 있어요. 얘는 그룹에 몸 바쳐서 모든 걸 다 해고 나면은 잘리던가 아니면 지가 돈 좀 바꿔 놓는 그게 끝이야. 근데 노하우가 축적이 안 된다고요. 얘는 시행착오를 막 좌충우돌 하면서 막 계속 계속 내가 하고자 하는 게 있었을 거잖아, 지가. 어쩌든지 먹고 살았다. 온갖 산전수전 다 겪으면서 뭔가 만들어냈다. 그러면 야가 만든 모든 것들은 지 거야. 그래서 뭐 이십 대 때 이랬다. 이십 대 때 삼성그룹도 가고 이십 대 때 지가 뭐 했다. 그러니까 지가 오십이 됐다, 육십이 됐다. 오십 대에서 잘렸다. 그러면 이 두 친구 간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직장 다니다가 퇴직당한 이 나는 개털이야. 아무것도 없어요. 밖에 나오면은 정말로 어떤 사바나 정글에 혼자 떨어진 어 그냥 나약한 어떤 인간에 불과합니다. 그렇다고 아무 무기도 없고 그냥 빨가벗은 놈이야. 옆에 사자 뭐, 뭐 여러 가지 짐승들이 막 덕실덕실한데 심지어 개미도 무섭다고. 그때는 지옥에 떨어진 거야. 그 야는 지가 어릴 때부터 열심히 뭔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만들었기 때문에 단단한 맛은 거야. 갑옷이 자기 심한테 성이 있다고. 야는 안 무너져. 그렇게 계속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 투자를 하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중간에 있어서 야, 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어떤 뭐 도움을 좀 받을 수가 있죠. 요즘 뭐 많잖아요. 여러분들 뭐 카드 결제 어떻게 하냐고. 그 카드 사고 연결해 가지고 수수료 좀 주고 받는 게 있잖아. 사받아 보면 수수료 주고 뭔가 받을 수도 있고, 인공지능 활용하려고 그러면 돈도 좀 써야 되는 거, 비용을 지출해야 되는 부분이 있지. 그걸 지가 다 감당을 하는 거잖아. 그래서 얘가 그렇게 이렇게 분석에 성공했기 때문에 주식 투자도 그런 거예요. 어디 가서 뭐 받아가지고 너한테 아니면 이렇게 유튜브 보고서 어, 어 스카이라이프 좋다고? 와, 사야 되겠다. 와, 돈 벌었다. 감사합니다. 다음엔 또, 또 뭐 있는데? 지난번처럼 그렇게 분석해 준 게 없나? <laughs> 이래 찾아보면 지한테 남는 거는 뭔데? 눈치만 남아있지. 행복씨한테 가, 행복씨앗한테 가가지고 이런 이야기하면 저 새끼 저런 이야기하면 좋더라. 지 나름대로 리스트가 있지. 지의 노하우는 그거야. 행복씨앗이 한 놈이 있고 인터넷에 수많은 전문가들이 있어. 그러니까 지는 주식 투자를 잘 하기 위해서 이 전문가의 장점, 이 전문가의 장점, 그러니까 장점이라고 좀 터득하는 게 아니라 이 전문가의 추천 종목, 지 나름대로 <laughs> 이래가지고 얘가 추천하는 거 목록 뽑아놨고 지 나름도 이거 쭉 뽑아가지고 수익 지나니까 아, 행복씨앗 뭐 언제 언제 이야기했던 거 시간 지나고 나서 몇 프로 수익 났다. 이 새끼 몇 프로 수익 났다. 그러니까 이 새끼 더 잘하네. 이거 뽑아. 이런 눈치는 남아있을 수도 있어. 근데 지가 그런 눈치가 노하우라면 노하우라도 할 수 있는데, 근데 저게 무슨 투자 실력이 늘어나는 거냐고. 이거 전문가도 남 <laughs> 이것도 참 창의적으로 할 수 있겠는데, 그냥 지가 앞서 제가 본 것처럼 이 스카이라이프든 종목을 제가 투자해야 되겠다 생각하면 막 요래 보고 저래 보고 하는 게 나름 투자의 노하우도 생기는 거라고. 투자를 그렇게 하십시오. 자, 일동제약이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들어왔지. 세력이 돈 들어온 겁니다, 이거. 그럼 이 종목이 쉽게 이야기하면 이런 거예요. 좋든 나쁘든 솔직히 좀 상관이 없는 부분도 있어. 오랜 기간 주가가 하락했잖아. 물린 놈 있을 거잖아. 평균 단가도 있을 거고. 뭔가 안 좋았기 때문에 하락을 했겠지. 그러니까 이 들어 올렸다는 거는 앞서 말씀드린 스카이라이프의 그동안 적자를 보다가 흑자 전환하는 사실은 그 장부상의 어떤 장난질에 불과하지만 뭔가의 계기가 있단 말이지. 그럼 그걸 이용해서 돈 남기 묶고 넣고자 하는 투자의 키포인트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일동제약이도 그런 게 있다고 봐야지. 왜냐하면 그걸 가지고서 돈을 만들 자신이 있기 때문에 어느 놈이 들어온 거야 지금. 그래서 내가 해야 되는 어느 놈이 들어왔고 그 놈이 어느 정도 물려 있으니까 이런 재료를 가지고 한번 해보려 하는 이런 힌트만 찾아서 답을 딱 찾아가지고 아하 그렇구나 하면 요거 가지고 잡아보는 거예요. 세력을 내가 데리고 노는 방법입니다. 투자 이렇게 하면은 심심할 날이 없습니다. 제가 아, 오랜 기간 이래 투자했습니다. 얼마나 재밌었겠어요. 혼자 놀아도 전혀 심심하지 않습니다. 자, 오늘 뭐 이차전지 좀 보여줬죠. 얼마 전에도 보여줬죠. 이 에코 형제들 있잖아요. 에코 형제, 삼성 에스디아이도 그렇고 에코 형제 괜찮더라. 그죠? 아, 요거 지금 살 게 아니니까 이미 찾아놨기 때문에 안 보여드릴 겁니다. 잘 찾아보시면 돼요. 여튼 뭐 지금 시장에서, 어, 시장에서 큰돈 굴리는 세력들은 뭐 큰돈 굴리기가 좀 어떤 방향을 정하기가 좀 어려운 점도 있고, 연말이라서 챙겨가지고 보너스 좀 타야 되는 점도 있고 그런 거고, 중소형주는 좀 시간을 가지고서 사실은 뭐 큰돈 굴리는 세력도 지가 직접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오다 줍니다. 걔들이 말고 지 돈 들어가야 해. 지 돈도 아니잖아, 솔직히 이야기하면. 사람들한테 돈 끌어모아가지고 일일이 지가 그 투자하기 귀찮거든. 지 돈도 아니거든. 그 돈 가지고 얘 하나 주-, 주는 거야. 그래서 이 중소기업도 몇 개 몇 개 찍어주고, 이거 뭐 이거 몇 주, 이거 몇 주, 이거 오다 주는 거야. 그러면 예 알겠습니다 하면은 야, 지 돈도 아니지. 사람들한테 받은 돈에 그 돈 가지고 수수료도 주고 뭐 돈도 땡겨주는 거야. 그럼 그도 수수료 책임 먹고 얘들 먹고 사는 거고. 그래서 예 알겠습니다 하면 사주는 거지 뭐 이렇게. 왜 이렇게 사줘야 되느냐? 큰 기업들은 뭐 큰 돈 들이고 쑥 한 방에 들어가고 나올 수 있는데 시가총액이 적어서 걔들도 귀찮거든. 어, 이거 가지고 맨날 하루 종일 한 게 뭐 십만 주 사라 하면 하루 종일 십만 주 사, 사고 오늘 몇 주 샀노? 잘했다. 잘못했다. 이거 가지고 뭐 시간 뗄 수도 없잖아. 고급 인력들인데. 안 그래요? 그거 하는 애 차라리 고객들한테 영업하는 게 훨씬 더 낫다. 그러면 그 단순 노동은 누가 해? 얘들이 하면 되는 거지. 안 그렇습니까? 예, 오더, 요 오다 줘가지고 하는 거다. 그러니까 얘들이 이렇게 사고 있는 건데, 어쨌든 뭐 그래서 중소형주 이렇게 매집을 오랜 기간 한다. 시가총액이 적기 때문에. 그럼 이런 것들 좀 그렇다 재무 상태가 가면 나름대로 투자 아이디어를 좀 생각해 봐야 된다. 대충 열애 정리하도록 합시다. 자, 이상입니다.